마타타비.
형님이 때렸어, 똘이를. 팍팍 소리 나게 때렸어, 등대가. 어이구, 우리 애기 아팠겠네. 괜찮아, 괜찮아. 형님한테 덤비지 마. 응? 똘아. 어이구, 속상했어. 괜찮아. 등대야, 등대 이놈. 등대 이놈. 응? 동생을 그렇게 세게 때리면 돼, 안 돼? 등대야. 동생을 그렇게 세게 때리면 되나, 안 되나? 응? 동생이 머리를 빡 세게 때리면 돼, 안 돼? 빨리 사과해, 똘이한테. 우리 똘이를 누가 형아가 그렇게 세게 때렸어. 어휴, 세상에나. 응? 때릴 게 어디 있다고 우리 똘이를 때리노, 등대. 등대 똘이 때리면 이놈 한다.